드디어 게임 시작.
네, 총, 총!
총.
일단 다 챙깁시다. 어머, 어머.
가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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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방. 오케이, 가자.
어딨죠? 은행이? 이건가요?
은행 어디지?
<laughs>
<laughs> 은행이 어딘지 모르겠는데요?
이거.
어디지?
이거 터는 건가?
아, 여기.
아.
오,
왜 저래?
오, 뭐지?
어! 어! 어!
오,
어! 야, 야, 야! 야, 아니야.
야야야야.
아, 아무것도 안 했어.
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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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
다 죽여! 다 죽여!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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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
야, 죽여, 죽여, 죽여. 에, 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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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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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아, 에.
야, 헐.
오케이, 가자. 죽였으니까 다 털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?
맞아요.
응?
어, 총소리.
뭐야? 뭐야, 오지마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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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또 온다, 또 온다.
또 온다. 아니, 뭐야, 왜 이렇게 많이 와?
오케이. 야, 야, 잠시만, 잠시만.
뭐야, 이거?
어, 뭐, 이 사람 뭐야?
뭐야?
어, 뭐야.
<laughs> 다시, 다시.
<laughs> 다시 하자.
우리 경찰한테 들키면 안 되는 것 같아요.
아, 다 지키고 있는데?
아, 이거 창문 있다, 창문, 창문.
어떡해? 아, 아, 이쪽으로 뚫어서.
오, 씨발, 좆됐다.
오, 야, 야,
<laughs>
유린님,
이거 어떻게 해요, 여러분?
어떡해요?
아, 좀 하고 싶어, 우리. 좀 도둑질 좀 하자.
<laughs>
이 도둑질이 처음이라서 이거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고, 이거.
아,
이 개새끼, 진짜!
아, 아,
<laughs> 아, 아, 좀 알았으니까.
아, 그래요. 이제 알았다.
미안해요. 저 진짜, 진짜 도둑이 된 것 같거든요, 지금.
<laughs>
<laughs> 했어요?
네네, 열었어요.
오케이. 그러면은 이제 안 볼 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가방 챙기고 와요.
네. 어, 뭐지? 문 닫아. 닫아. 와, 드디어, 드디어,
드디어! 우리의 구원주가 왔다.
드디어 엔딩 보나요?
<laughs>
야,
드디어 우리 도둑질.
와, 드디어 도둑질. <laughs> 야, 야, 와, 어, 뭐야.
와.
야, 반지 뭐야, 이거. 다 쓸어 담아.
저희나, 아, 반지 이거, 아, 이호님한테 다 줘야겠다.
아, 유리님한테 이거 줄게요.
여기 또? 저기요!
어, 다 쓸어.
완벽?
와, 완벽. 와.
이야!
드디어 깼다.
<laughs>